우리는 지난주까지 죄와 비참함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단절을 가져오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과도 같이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잃었고 결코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11문답까지 배웠던 우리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에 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죄인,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이 그저 우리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철저한 죄인인 우리에게 소망이 있을까요? 오늘부터 살펴볼 하이델베르크 제2부 12문답부터 85문답은 나의 모든 죄와 비참함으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에 대하여 배웁니다. 특히 오늘 12문답부터 15문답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자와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보자이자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중보하시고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일평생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삶을 대신 살아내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능동적인 순종이라고 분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을 우리를 대신해서 모두 받아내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수동적인 순종이라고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중요한 두 가지 측면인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2문답이 구원의 이러한 두 가지 측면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에 따라 우리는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 형벌도 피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 말하는 질문에 형벌을 면하는 것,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 또는 호의, 사랑을 입는 것, 이렇게 두 가지를 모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당신에게 큰 잘못을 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특히 이 A의 잘못이 너무나 커서 당신에게 막대한 손해를 입혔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때 A를 대신하여 B라는 사람이 당신이 입은 손해에 대한 값을 모두 지불했다 가정해 봅시다. 그래서 당신은 A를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A를 용서할 수는 있을지언정 A에게 다시 호의를 베풀거나 A를 사랑하기까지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A는 이미 당신에게 신용을 잃었고 당신에게 큰 아픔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당신은 A라는 사람과는 더 이상 그 어떤 관계로도 엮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일반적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그때 B라는 사람이 A를 대신해서 당신이 바라는 모든 일들도 감당하면서 당신이 A를 향해 가지고 있는 모든 노여움을 풀고 그와 다시 화목해지기를 간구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당신은 아마도 B의 희생과 헌신을 보아서 다시 A에게 호의를 베풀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 우리를 구원하신 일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심판을 받으신 것, 수동적으로 순종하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에도 모두 순종하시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순종의 삶을 살아내셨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에게 호의와 은혜, 즉 사랑을 베풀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들 예수님의 이러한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바로 이 아들을 우리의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라고 오늘 본문 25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25절에서 바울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라고 말합니다. 이때 이 화목제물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던 제사에 쓰였던 제물이었습니다. 특히 이 화목제사의 제물은 반드시 흠이 없는 온전하고 깨끗한 동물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화목제사의 화목제물의 피는 반드시 제단과 속죄소에 뿌려져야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화목제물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구원의 두 가지 측면을 잘 보여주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화목제물로 인하여 백성들이 죄 사함을 받았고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 이러한 구약의 화목제사는 매우 일시적이며 또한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3 그리고 14문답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죄값을 치를 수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날마다 죄를 더해가고 있을 뿐입니다. 인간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기 때문에 늘 제사가 반복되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피조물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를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 때문에 다른 피조물을 벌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또한 어떠한 피조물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감당할 수 없으며 다른 피조물을 구속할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말씀처럼 사람의 죄는 사람이 그 값을 치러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언약을 맺으셨지 동물과 언약을 맺으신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아주 고귀한 죽음을 맞이한다라고 한들 그것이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에서 드렸던 모든 제사는 완전하지 못할 뿐 아니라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동물로 드리는 이 화목제사를 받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드리실 온전한 화목제사를 바라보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동물로 드린 화목제사는 마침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자신의 몸으로 드리실 화목제사를 예표하고 가리키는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하이델베르크 15문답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중보자와 구원자를 기대해야 합니까? 그는 참 사람이면서 진실로 의로우시고 모든 피조물보다 큰 능력을 소유하신 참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참 사람이면서 동시에 참 하나님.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완전하고 온전한 화목제물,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표현하는 말씀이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셔야만 했던 이유가 됩니다. 인간의 죄를 담당하실 참 인간으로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동시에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키시며 모든 죄에 대한 하나님의 무한한 진노를 감당하실 수 있는 참 하나님으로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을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라고 부릅니다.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인간과 하나님을 온전히 화목하게 중재하시고 중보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이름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해서 우리의 속죄가 이루어졌으며 예수님의 흠이 없는 온전한 순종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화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온전한 구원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구원을 이야기할 때 그분의 온전한 순종, 능동적이고 또한 수동적인 순종, 이러한 온전한 순종으로 인한 면벌과 관계의 회복 두 가지 모두를 이야기해야 합니다. 로마서 3장 26절 마지막 본문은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의를 만족하셨고 또 예수님을 믿는 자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구원은 오직 우리의 중보자이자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 그 모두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얻어집니다. 아무리 우리가 살면서 착한 일을 많이 했다라고 해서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전에 살았던 수많은 착했던 인간들도 구원받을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에 오래 다녔다라고 해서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성경을 많이 읽었다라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의롭게 만들며 우리를 영원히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선 예화에서 잘못을 했던 A라는 사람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며 살아야 할까요? B라는 사람의 희생과 헌신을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과연 진정으로 예수님을 나의 중보자이자 구원자로 믿고 있는가? 예수님의 희생과 헌신을 늘 기억하는가? 그리고 이것을 늘 생각하며 우리도 감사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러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여러분이 한 주간 어떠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예수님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함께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우리 자신의 의와 선행을 의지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반면에 우리는 더 이상 그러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갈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진 자를 하나님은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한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또 한 주를 담대히 살아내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